종교단체 정치 개입하고 불법 자금으로 이상한 짓 하고 하는 거 해산 방안 검토하라고 한 거 하셨어요?
예, 검토해서 보고서 제출했고 결론이 공개적인 장소에서
결론이 뭐예요? 아니, 해산 가능한 거 아닌가 보다.
그러니까 그 헌법 문제라기보다는 현재로서는 이제 민법 삼십팔 조의 해석 적용 문제이고, 이제 그게 이제 종교 단체가 조직적으로 어, 굉장히 그 심한 정도의 위법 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합니다.
민법
그렇기 때문에 실태가 그에 부합하는가가 일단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해산 권한은 어디에 있어요?
해산 권한은 그 소관 부처입니다. 감독, 감독 부처입니다.
소관부처 해산 명령을 하면 해산 효과가 발생하죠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재산은 어쨌든 정부에 귀속될 테고 해산되면
어, 그거는 해당 단체의 정관에 정해진 대로 하게 돼 있고, 정관에 정해진 바가 없으면 국가에 귀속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.
재단법인이든 개인이든 개인도 범죄를 저지르고 반사회적 행위를 하면 제재가 있는데 당연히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법인격체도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야지.